금남 남캐님 맥주 마셔주세요.
네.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laughs> 캬, 누른 김에 더 캬, 더, 마이! 반갑습니다. 산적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육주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제가 그리웠던 음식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게 뭐냐, 제주 흑돈이라고. 아무튼 흑돈을 먹었던 기억은 제주도로 자주 갔었고, 어, 제주도에도 지인들이 좀 꽤 은근히 많아서 갔을 때마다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 품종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틀려. 일단 뜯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피디님, 근데 갑자기 질문이 있어요. 남편이 남캠이면은 피디님이 질투할 수 있다 그랬는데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진짜.
질투 안 해요?
네. 어, 인기 많으면 좋죠.
질투하면 안 되나? 질투, 그래, 막 그러면 금남 오빠 내 거라 그러잖아. 근데 박선우님 누가 봐도 남잔데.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거 뭐야? 저 진짜 주작 없어요. 지금 뜯었는 건데요. 진짜 주작 없습니다. 팬이에요. 청귤 한 봉지 넣고 싶었는데 사장님 눈치 보여서 세 개만 넣었어요. 목소리 듣고 알아챘어요. 해? 해?
지랄하고?
남캠들만 받는다는 손편지 봐봐. 아, 우리 편집자님 센스 봐라. 와, 역시 대한민국 산적 남캠. 아, 청귤 서비스. <laughs> 제, 저를 팬이라고 얘기하시니까, 아, 바른 제주고기라는 곳이에요. 자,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토마호크. 여기 밑에 쪽은 삼겹살 붙어있고 조금 붙어있고, 이쪽은 등심입니다. 등심. 요거는 돼지 등뼈 붙어있는, 네, 요것도 그리고 제주 흑돼지 삼겹살 이렇게. 그리고 목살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제주 아이스팩. 뭐 자세한 거는요, 제주 바른고기에 접속하셔가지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세세하게 가격까지 말씀드리긴 좀 그러네요. 네, 이렇게 저렴하게 좋아. 흑돼, 제주 흑돼지가 원래 비싸잖아요. 제주 흑돼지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shoulder rack이에요. 이게 shoulder rack. Shoulder rack이라는 거는 어깨살, 어, 목살 쪽에 가까운, 가까운 거예요. 목살. 야, 이 목살 좋다. 목살 좋네. 야, A세트, B세트 합쳐가지고 한 육만 원? 한 육만 원 돈 좀 하거든요. 자, 이렇게 A세트, B세트. 바로 구워 먹기 전에 불 좀 정리 좀 하고, 불판을 좀 깔끔하게 요걸 좀 닦아줘. 긁어주고 이제. 으이씨야. 자, 일단 여기 앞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목살 구워주고. 자, 많이 올리지 마, 많이 올리지 마. 천천히. 자, 요거 미리 안 먹는 거 좀 빼놓, 빼놓읍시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자, 불 붙었잖아요. 불 붙었잖아. 불 붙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불 안 나는 쪽으로 옮겨야지. 그리고 약간 심심하잖아요? 심심하잖아. 그러면은 소금. 그리고 후추도. 그 다음 뭐 해야 됩니까? 자, 일품진로 한 잔 먹어볼게요.
자, 잠깐만 한번 보면은, 야, 이렇게 이렇게. 아, 있다 이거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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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이거. 이거 모자 불편하다고 올릴 때마다 불편하다고요? 벗을게요. 그럼. 아, 남캠이 그냥 원래 얼굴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얘기하시지. 가자합시다. 자, 두루와일. 자, 일품진로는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일반 소주보다 단맛이 좀 적다라고 일단 느껴져요. 생각보다 부드럽게 잘 넘어갑니다. 목살은 거의 좀 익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좀 잘라가지고 큼직큼직하게 묵시다. 큼직큼직하게. 양파도 좀 구워줄까요? 양파도 좀 구워줄게요. 형님 오늘 버섯 없, 없습니까? 마트가 아니고 막 식당이 아니야. 좀 많이 열악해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가자, 대파까지. 대파는요, 흰 부분을 구워 드시는 겁니다. 한잔 합시다. 자, 두루와. 아, 일품진로라는 맛이 옛날에 이십오 도 하던 시절 있죠. 그때 술 드셔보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 맛이랑 좀 비슷한데 좀 마일드함이 섞여 있어요. 부드럽어요. 안주 하나 먹어볼까요 이제? 이렇게. 와, 제주도에서 먹던 그 맛 거의 그대로 나요. 전문점에서 먹는 그 맛 진짜 그대로 나. 와. 산장님은 매일 캠핑 같은 기분일 듯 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캠핑이라기보다는 그냥 이 삶이에요. 그냥 삶. 자, 우리 피디님 이거 하나 드세요. 조금 더 잘라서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피디님 이거 오늘 한 병만 딱 끝이죠?
맥주 있어요.
맥주 있어요?
음, 원래 좀 맥주가 좋아요.
맥주 먹는 거 보시고 싶으세요?
예.
그러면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굽남 남캠님 맥주 드시는 거 보고 싶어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금남남캐님
네.
맥주 마셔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laughs> 한잔 합시다. 자, 두루와. 아, 아.
야, 이 고기 탔다 이거 좀 말 걸어갖고. 근데 저래 탄 게 맛있어. <laughs> 아, 뭐하러 고기 탄다. 아이고, 미, 아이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안 탔잖아. <laughs> 와, 와, 생방 처음 보러 왔는데 개웃겨요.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이 됐어. 뭐, 잔 들어. 자, 두, 루, 와. 아유, 먹기 전에 제가 막 이렇게 막, 막 됐다 막 이렇게 하는 게 우리 장모님 있잖아요. <laughs> 맞죠? 피디님 맞죠? 우리 장모님은 뭐 말만 하면 됐대. <laughs> 나이가, 나이가 밥, 밥 달래요? 여기서 먹어. 자, 이거 먹고 너 나라무라. 아, 아까 빼지 마라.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나왔다. 한잔 봐놓고, 자, 이렇게 이가 뿌렸습니다. 자, 소금막 셰리막 셰리막 셰키야막 셰리막 셰키야막. 니는 고기, 내는 산적. 눈 깔아라 이 셰기야마. 자, 두, 루, 와이. 아우, 짜다. 음, 한 입 해라. 써도 같다. 대파 한 입 뭐, 또 뭐라고? 삼겹살. 이게 오늘 진때이라. 푹 찍어가. 음! 그 등심 부위, 그 동그랗게 빨가스름한 이 부위만 좀 퍽퍽하지 다른 부위는 되게 기름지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캠핑이나 뭐 글램핑 이런 데 갔을 때 대파 한 단 꼭 사가요. 대파를 너무 많이 대파세요.
고기도 타고 내 마음도 막 쉐리 타고 뭐 우리 육즈비들 맨날 맨날 이 세상 험한 세상 힘들게 삽니까? 임마 이거 보고 스마일 <laughs> 하시면 됩니다. 이제 흑돈 삼겹살이 다 익었습니다. 와, 육즙 떨어지는 거 봐라. 소맥 한 잔 쉐리 많이 딱 해갖고. 자, 두, 루와. 요 기름이 사각사각해요. 야, 이거 자, 제주 흑돼지는 항상 보면은 지방 부분이 아삭아삭한 맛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러한 고기네요. 제주 흑돈 삼겹살에 요 파. 아우, 제대로 된 제주 흑돈의 맛이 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음, 제주 흑돈 이렇게 주문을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봤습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제가 지역에서 식재료들을 공수를 해서 음식을 이렇게 먹고 했었는데, 제주 흑돈 자체는 이 육지에서 키우는 우리 국산 돼지하고 맛이 좀 다릅니다. 정말 광고, 정말 진짜 광고 아니고요. 이 정도 가격에 저 같으면 사 먹겠어요. 자, 오늘 막찬 들어갑니다. 의심하지 마. 자, 두, 루, 가. 어...